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 기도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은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로 동일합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제가 봉독드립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계속해서 언약에 대한 내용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간 언약에 대한 오해 바로잡기라는 말씀으로 세 번을 나눴고, 지난주에는 언약의 중요한 내용들, 언약은 무엇입니까? 인격 당사자 간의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는 것이 바로 언약이라는 것을 정의드렸죠. 오늘은 좀 더 그 언약에 대한 내용을 하나님 나라라는 관점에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언약과 하나님 나라입니다. 언약이라는 이 커버넌트, 히브리어로는 베리트라고 하지요. 이 언약을 지탱하는 네 개의 기둥을 오늘 살펴볼 것입니다. 첫 번째가 경륜, 두 번째가 하나님 나라, 세 번째가 언약, 네 번째가 언약법입니다. 하나하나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내용을 개념 정리를 잘 해두시면 앞으로 제가 말씀을 이어갈 때 여러분들이 많은 도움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언약의 사 대 핵심, 언약의 구조를 가리켜요. 지금까지 언약에 대한 오해들을 우리가 바로잡았죠. 이제부터는 언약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가는지 그 거대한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죠. 이를 위해 네 가지 핵심 개념이 우리에게 요구되어집니다. 첫 번째는 바로 경륜이라는 것입니다. 경륜, 하나님의 경영 계획이죠. 그래서 창조 때로부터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말미암아 완성될 하나님 나라까지 여러 경륜이 있어요. 경륜은 하나님의 경영 계획이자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하나님의 통치 방식이에요. 그것이 노아 홍수 이전과 노아 홍수 이후로도 나누고요. 노아 홍수 이후와 이제 뭐예요? 예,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고 돌아오는 그때 또 달라지고요. 또 신약에 와서 또 달라지고 예수님이 재림하셨을 때 또 달라집니다. 총 한 네 번 정도의 하나님의 그 다스리는 방식, 경륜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지요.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궁극적 목적이죠. 언약이 지향하는 가장 큰 목적은 바로 이 땅, 하늘과 땅이 합일되며 온 세상이 하나님 나라의 충만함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자, 그런데 바로 이 하나님 나라를 역사적으로 합법적으로 이루는 방법이 바로 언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언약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시죠. 자, 이 언약과 또 언약법은 뭐냐? 바로 이러한 언약, 하나님과 우리들 인격 당사자 간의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은 이 관계를 유지하는 방편이 바로 언약법입니다. 용어를 좀 잘 우리가 구분할 필요가 있겠지요. 하나씩 좀 더 세부적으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이 바로 경륜, God's plan이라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역사를 통해 경영하고 움직이시는 총체적인 계획이라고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전지전능성의 기초예요. 역사의 모든 부분이 서로 연결되어 목적을 향해 갑니다. 그저 그냥 구속사 따로 세상 역사 따로가 아니에요. 예? 이 두 가지가 함께 간다고요. 우리가 오해해요. 많은 신앙을 가진 이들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그저 그냥 구원의 역사만 이루시고 우리 인간의 역사는 도외시되는, 이건 큰 오해입니다. 여기 보면 시대별 전략이 나오죠. 각 시대마다 경륜 다르게 펼쳐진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그 자체로 충만하고 완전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지요. 자, 이러한 경륜의 목표는요, 이 땅 위에 임하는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지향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언약의 기둥인 바로 경륜이죠. 자, 이번엔 두 번째 기둥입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죠. 목표, 목적이에요. 하나님 나라는 죽어서 가는 천국 추상적 개념 아니라는 걸 우리가 살펴봤죠. 하나님 나라는 시간적으로, 우리 인간 역사죠. 공간적으로, 물리적인 우리의 땅 위에도 임하는 아주 구체적인 실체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삼 요소, 필요 충분 조건, 우리가 다 알다시피 국민, 영토, 주권, 국민, 주권, 영토라고 하죠. 국민, C로 대변되는데 하나님의 백성이고 영토는 땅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다스리는 영역, 자, 그 모든 것에 대한 통치권, 이것이 바로 주권, 하나님의 뜻이죠. 요 밑에 보면 붉은 박스로 이 셋 중 하나라도 부족하면 나라라는 개념은 성립되지 않죠. 그래서 역사는 이 세 요소가 공존하기 위한 하나님의 노력의 과정으로 우리가 보는 거죠. 단순히 구속사로 좁힐 개념이 아니다 이 말이죠. 세 번째 기둥을 보겠습니다. 바로 커버넌트, 베리트라고 하는 언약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현실화시키는 수단이 바로 언약이에요. 하나님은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역사적 수단은 뭡니까? 언약은 세상 역사와 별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우리의 오해, 이걸 깨부려, 깨트려 버려야 돼요. 죄로 인해 빼앗긴 영역을 다시 찾으시는 하나님의 열심이 언약을 통해 우리 인간 역사 가운데 드러난다라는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언약은 합법적 수단이에요. 하나님은요, 전지전능하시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무력으로 통치하거나 다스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자기 낮추심, 하나님이 인간의 규범, 다시 말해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법 아래로 내려오셔서 우리와 동등한 당사자로서 계약을 맺으셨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도 보았지만 이 인격 당사자 간에 혹자는 얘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 파트너가 될 수 있을까? 감히 피조물인 우리들이, 예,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성경에서 증거하는 것입니다. 시내산 언약 체결 시 출애굽기 이십사 장을 보면 제단과 백성에게 동일하게 하나님께도 백성에게도 피가 뿌려졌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아주 공정한 공적 관계를 법적으로 맺었다 이 말이죠. 이게 세 번째 기둥입니다. 네 번, 자, 네 번째 가기 전에, 자, 그래서 성숙한 신앙과 무책임한 신앙의 이 대조를 어떻게 보나, 언약적 관점에서 보면 합법적으로 인격 당사자 간에 쌍방이 다 책임을 지는, 자, 이 책임을 진다라는 사실에 우리 신앙에 충격적 도전을 줘요. 우리의 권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도 언약에 매이셨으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언약적 보호와 책임을 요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당당하게. 믿어지십니까 이게? 동시에 의무도 발생하죠. 우리도 언약 당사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반응해야 될 책임. 그럼 하나님께 반응해야 될 책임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죠. 잘못된 신앙은 바로 이것의 어느 한 관계도 깨어지는, 한쪽이라도 깨어지는 거예요. 잘못된 신앙이 뭡니까? 책임과 의무는 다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요구만 하는 것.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우리의 연약함에 기초해서 주님 아시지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나를 그냥 내게 은혜만 베풀어 주세요 하는 바로 이런 것들이 언약적 관점에서는 전혀 성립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뻔뻔하고 무책임한 태도예요. 우리의 기도가 힘이 없는 이유는 우리가 언약 당사자로서의 책임을 다하지 않고 그저 잘못된 은혜에만 기인하기 때문이에요. 제가 용어를 지금 잘못된 은혜라고 그랬어요. 은혜 자체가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말하는 그 은혜가 잘못됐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그런 것이 아니거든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 기둥입니다. 언약법입니다. 언약 관계가 성립됐어요. 이제 결혼을 했지요. 신랑은 남편으로서의 의무, 신부는 아내로서의 의무와 책임이 주어지죠. 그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수단이 뭐다? 법이다. 이것은요, 구속 억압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결혼한 부부가 서로에 대한 정절을 지키며 의무를, 책임을 다하는 것이 이게 구속입니까? 이게 억압, 억압입니까? 아니잖아요. 바로 그와 같은 거예요. 이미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도록 주신 은혜와 사랑의 방편으로 우리는 받는 거죠. 부부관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부부관계가 구속하고 억압한다 그러면 뭐예요? 아휴, 같이 사는 게 지옥이죠. 마찬가지로 하나님에 대한 이 언약 관계를 유지하고 그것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쌍방간에 노력하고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이게 바로 언약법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율법, 율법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 언약법 하니까 같은 말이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언약법 하니까 좀 다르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자, 모세 오경 가운데는 두 가지 법체가 있, 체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요, 시내산의 언약법이에요. 뭡니까? 십계명, 그리고 이어지는 그 세부 조항들, 바로 구체적인 생활 규범들이에요. 안전장치로 제사를 주었죠. 레위기의 가르침이 뭡니까? 이 언약이 깨어졌을 때 책임과 의무가 어느 쪽에서든 성실히 이행되지 않았을 때 다시 그 언약을 회복하는 수단, 이것이 바로 제사예요. 그래서 레위기에서는 제사를 단순히 어떤 뭐 죄를 사하고, 맞아요. 근데 왜 죄를 사냐 이 말이에요. 왜 부정을 제거해야 되냐 이 말이에요. 왜 제사법을 준수해서 하나님께 나가야 되냐 이 말이죠. 하나님과의 언약을 회복시켜서 다시 부부의 관계로, 한마디로 하나님의 사랑, 은혜를 가르치는 것이죠. 자, 모압 세겜 언약법이 있어요. 가나안 땅 입성을 앞두고 갱신된 법, 그게 모압 평지에서 주셨던 언약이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세겜에서 그리심산과 에발산 사이에 있던 그 세겜, 그쪽에서 이제 세겜 언약식을 다시 하죠. 왜요? 그 땅에 들어와서. 그래서 여러분, 예, 민수기, 신명기에 여기 보면 바로 이 모세, 이 모압 세겜 언약에 대해서 모세가 강변하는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특징이 뭡니까? 사회적 약자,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 레위인들에 대한 보호가 강화되고, 원리는 같으나 삶의 양식 변화에 따라 법도 발전하는 것을 보여요. 그래서 약간 다르죠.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예, 출애굽기에 나오는 십, 십계명과 나중에 다시 나오는 신명기의 십계명의 내용이 살짝 달라요.
예, 기회가 되면 이 부분도 하겠지만, 예, 잘 살펴보십시오. 마지막 부분에 가서 실천적인 계명에 추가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이런 것. 왜요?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니까 그 땅의 풍습을 따르지 말아야 되거든요. 이제 이런 차이들을 보게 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황태자로 살기. 여기 왕관이 참 멋있지 않습니까? 예. 자, 네 가지 기둥 기억하시죠? 언약의 네 가지 기둥. 첫 번째 경륜이죠. 그러므로 경륜을 통해 하나님의 큰 그림을 신뢰하십시오. 우리는 보이지 않아요. 우리는 그 큰 그림을 다 볼 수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큰 그림을 보시며 놀라운 방식으로 그 우리를 다스리는 그 통치의 경륜을 이루고 계십니다. 신뢰하십니까? 두 번째, 하나님 나라. 두 번째 기둥이 하나님 나라잖아요. 그럼 우리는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에서 뭐예요? 백성의 본분, 백성의 정체성을 유지하며 살아가야 되겠지요. 세 번째, 바로 언약입니다. 언약, 하나님의 당사자요. 언약 당사자. 권리만 주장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책임도 다하는 성숙한 파트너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순종이지요. 그러니까 뭐예요? 할 수 있는데 하지 않고 잘못된 은혜에 기대지 마시라 이 말이죠. 예, 최선을 다했어요. 순종했어요. 그런데도 돌아보니 너무 부족해요. 그럴 때 하나님의 그 은혜에 기인하는 것과 할 수 있는데도 하지도 않으면서 시도조차 하지 않고 그저 그냥 연약하다고 그저 무능력하다고 이런 거에 기대며 주님께서 우리를 언약 당사자로 하며 우리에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도 뭐예요? 우리는 무능력하다고. 그때 쓰는 무능력이 아니에요. 할 수 있는 능력 주셨다고요. 성숙한 파트너가 되기 위해 언약의 당사자라는 사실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언약법. 단순히 어깨에 놓인 율법의 짐이 아닙니다. 언약 관계를 지키는 사랑의 울타리로 여기시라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새로운 법 아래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제 더 이상 율법의 어떤 그런 정죄함 속에서 마지못해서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신랑 되시는, 우리를 파트너로 삼아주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과의 순수한 이 결혼의 서약 의무를 지키기 위해 이 언약법이 나를 지키는 울타리, 사랑의 울타리. 완전히 관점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자, 이 네 가지 어떠십니까, 성도 여러분? 첫 번째, 하나님의 경륜. 두 번째가 하나님 나라. 세 번째가 언약. 네 번째가 언약법. 마음에 새겨지십니까? 언약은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우리는 그동안 구속사라는 우리를 구원하는 그 관점에서만 성경을 많이 보는 것에 익숙했는데 이제는 이 훨씬 더 넓은 개념. 여러분, 구속사 놀랍죠? 은혜롭죠? 근데 그렇게만 보면 그저 그냥 빨리 천국 가는 것이 예, 당연한 거예요. 죄 짓지 않고 빨리, 예, 하나님의 은혜를 소진하지 않고, 어, 천국에 빨리 들어가고 싶지요. 그런데 언약 관점에서 보면 목적이 달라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돼요. 요한계시록도 동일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목적이 뭐라고요? 나라와 제사장 삼기 위함이에요. 나라와 제사장 삼아서 뭐 하시려고요? 왕노릇 시키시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 나라, 하나님 나라죠. 제사장, 구별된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이죠. 그게 목적이에요. 죽어서 가는 천국, 물론 그럴 겁니다. 임할 겁니다. 그러나 그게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언약은 훨씬 더 포괄 개념이고 성경 전체를 아우르는 핵심 개념이 바로 언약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네 가지 언약의 네 가지 기둥, 첫 번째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경륜 통치 방식, 이제 이것을 좀 자세하게 더 나누도록 할 거예요. 경륜. 두 번째가 하나님 나라, 우리의 목표입니다. 골, 목적이에요. 세 번째가 바로 언약, 하나님과의 언약 당사자, 예, 파트너다라는 사실. 네 번째는 뭐예요? 그 관계를 유지하는 뭐예요? 언약법. 이 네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나 같은 사람을 이 언약의 당사자로 세워주셔서 이렇게 놀라운 복을 주셨다는 사실에 여러분 정말 기뻐하고, 또 한편으로는 뭐예요? 무게감을 좀 가져야 돼요. 아, 내가 그냥, 그냥 뭐 살 수가 없구나. 하나님 앞에 이 언약 당사자로서 깨어나고 또 뭐예요? 당당하게 하나님의 보호와 하나님의 모든 축복에 대한 권리, 요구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니까요. 그런데 뭐예요? 그것만큼이나 또 중요한 게 뭐예요? 순종해야 될 책임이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우리의 신앙을 균형 있게 발전하고 균형 있게 성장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정확하게 성경적으로 부각되지 않았기 때문에 잘못된 은혜가 우리의 모든 허물을 그냥 덮는 수단으로 변질돼 버렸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기회가 되면 은혜에 대한 정의를 또 내리겠지만 은혜는 그러라고 주신 게 아니거든요. 값싼 은혜로 그저 그냥 모든 걸 그냥 다 뭉뚱그리 덮는 그런 은혜가 아니야. 아주 정확하고 놀라운 방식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실현되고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언약과 하나님 나라의 이 개념에서 언약의 네 개의 기둥 오늘 함께 나눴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목양교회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적용하십시오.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것은 언약 당사자로 놀라운 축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고 그것은 하나님의 바로 경륜을 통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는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 이 개념이 회복돼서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들, 우리 목양의 모든 권속들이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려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언약과 하나님 나라, 특별히 언약의 네 기둥, 경륜, 하나님 나라, 언약, 언약법 네 가지를 살펴봤습니다. 마음에 새겨지게 하여 주시고 이 놀라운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셨음에 감격 있게 하여 주시고 또 나아가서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 우리의 권리 주장도 있지만 그에 못지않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책임, 순종에 대한 부분이 또 우리 안에 깊게 새겨져서 하나님 앞에 균형 잡히고 그리고 하나님 보실 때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의 신앙이 성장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밤에도 우리 목양의 권속들이 여러 기도 제목 갖고 주님 앞에 간구하며 부르짖을 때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저들의 마음의 소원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말씀들을 가지고 주님 앞에 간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오늘 이 밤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 뵈도록 하겠습니다.